예수님이 태어날 당시 유대 땅은 로마로부터 통치권을 분양받은 헤롯이 왕으로 있었습니다. 어느 날 유대의 수도 예루살렘에 저 멀리 동방에서부터 박사들이 방문합니다. 박사들이 몇 명인지 우리는 그 정보를 알 수가 없는데요. 중세 육 세기쯤 되면 세 사람이라고 특정하면서 이름까지 붙입니다. 황금을 바친 것은 멜키오르, 유향을 바친 카스파르, 몰약을 바친 발타자르인데 이것은 다분히 신화적인 상상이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박사들은 유대인의 왕이 어디서 태어났는지를 묻고 다녔습니다. 헤롯 왕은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 주변의 가족들까지 학살을 자행할 줄 아는 아주 잔인한 사람이었죠. 그런 왕이 이미 있는 유대의 수도에 와서 또 다른 유대 왕의 탄생을 묻고 다니는 것은 매우 위험스러운 행동이 아닐 수 없죠. 이것은 어쩌면 그만큼 동방 박사들이 순수하게 진리 탐구에만 몰두했던 사람들이었나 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딘가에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 하는 소문은 금방 예루살렘을 뒤흔들었고 헤롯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헤롯은 유대인의 왕이 났다는 소문의 실상을 알고 싶어서 사람들을 불렀는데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유대 사회에서 가장 학문적인 권위가 높은 사람들이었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헤롯이 궁금해하는 답을 찾기 위해 그들이 손에 들고 있는 예언서의 한 구절을 찾아주었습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이었는데 구약 성경을 찾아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에 니라. 이 장면을 잠시 묵상해 보면요. 동방 박사들이 유대의 왕이 태어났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은 사람이 들고 있는 책이 아니라 하늘의 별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지혜자들은 유대의 왕에 관한 사실을 다만 예언서의 한 구절로 확인하고 있을 뿐이지만 오히려 이방의 지혜자들은 하늘을 바라보며 유대인의 왕의 탄생을 사실로 알아채고 귀하신 아기께 경배를 드리기 위해 이스라엘을 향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신약 성경은 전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스라엘에게는 배척되고 오히려 이방인에게 받아들여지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저 팔레스타인의 이스라엘에서는 기독교인을 Messianic Jew라고 박해를 하고 있고요. 오히려 그 밖에 모든 지역에서 세계 일 위 종교가 되기까지 성장을 하였습니다. 이로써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새 이스라엘은 지금 우리를 포함한 온 세계 만민 가운데 있음이 확실히 증거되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대 왕의 탄생에 관한 이야기를 들은 헤롯의 마음은 아마도 극도의 분노로 들끓었을 것 같습니다. 헤롯은 자기 마음을 숨긴 채 이번에는 동방 박사들을 불렀습니다. 헤롯은 동방 박사들에게 부탁하였습니다. 나도 그 아기에게 경배하고 싶으니 위치를 찾거든 꼭 알려주시오. 동방 박사들이 바라보던 별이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박사들은 기뻐하고 감사하며 별을 따라 이동을 시작했고 마침내 베들레헴에 이르러 요셉과 마리아의 집에서 태어난 아기 예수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분들이 얼마나 기뻐했는지 성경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아기 예수가 태어난 베들레헴은 그 옛날 다윗 왕의 고향입니다. 누가복음에는 요셉과 마리아가 갈릴리 나사렛에서부터 베들레헴으로 이동을 하였지만 마태복음에는 처음부터 베들레헴에서 살고 있고 아기 애기도 그 집에서 태어납니다. 박사들은 준비해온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바치며 아기 예수께 경배를 드렸습니다. 황금은 존귀의 상징이요, 유향과 몰약은 향기로운 귀한 예물입니다. 경배를 드렸다는 것은 완전히 엎드리며 절을 하였다는 말입니다. 저 이방 땅 동방에서 오래고 먼 길을 찾아와 왕께 드림이 마땅한 존귀하고 향기로운 예물을 드리며 경배하는 박사들을 생각할 때 실로 고요하고 경건한 가운데 가슴 벅찬 감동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헤롯의 못된 마음을 아셨기 때문에 박사들을 곧바로 고향으로 돌아가도록 인도하셨고, 요셉에게는 가족을 데리고 애굽으로 피난을 떠났다가 헤롯이 죽은 다음에 갈릴리 나사렛으로 이동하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이 장 전체를 읽어보며 묵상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장면이 기억에 남으십니까? 저는 얼굴에 지혜가 가득한 동방의 현인들이 고단한 여행길 끝에 마침내 발견한 아기 예수 앞에 엎드려 절하며 왕중의 왕을 향해 존귀하고 향기로운 예물을 드리며 경배하는 모습이 가슴 깊이 남는 것 같습니다. 가정사랑교회 지체 여러분, 한 주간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시길 기도드립니다. 아멘.